인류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모든 필요 요구를 채워주시기 위하여 피곤함을 느끼지 않는 종으로 이 세상에 오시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 말씀. 그리하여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요구에 봉사하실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오신 것은 병과 불행과 죄의 짐을 제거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완전한 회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건강과 평화와 완전한 품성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들의 형편과 요구는 각양각색이었으나 주님께 나온 자로 한 사람이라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치유하는 능력은 주께로부터 샘물과 같이 흘러내리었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은 몸과 마음과 심령이 완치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업은 어떤 시기나 장소에 제한되지 않았습니다. 주의 자비는 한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속사업은 어떤 시기나 장소에 제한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님의 자비는 한도가 없어. 예? 바닷물을 먹물 삼아 그 사랑을 얘기해도 끝이 없다는 뜻이야. 주께서 행하신 바 고치시고 가르치시던 사업은 그 범위가 매우 컸습니다. 그의 주위에 모여드는 군중을 용납할 만큼 그렇게 큰 집이 팔레스타인에는 없었습니다. 갈릴리의 푸른 산언덕, 행길거리, 바닷가, 해당안, 그 밖에 병자들을 주 앞으로 데려올 수 있는 곳은 어디나 주의 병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날 이게 굉장히 중요해. 뭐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뭐 건물이나 이런 것도 무슨 필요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께서 주위에 많은 사람들 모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갈릴리의 푸른 산 언덕이나 행길거리, 바닷가나 이런 데서 전도를 했단 말이야. 그래 그때 당시 때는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니까. 나는 여기 바닷가를 보고 영종도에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다 보면은 굉장히 시설들을 잘 갖춰놔서 바닷가 주변에 시설들이. 그럼 그런 데 모여가지고 말씀 잔치하면 돼. 예? 어느 장소고 뭐 산이고 어디고 바닷가나 시당안, 그 밖에 병자들을 주 앞으로 데려올 수 있는 곳은 어디서나 주의 병원이 되었습니다. 주께서는 그가 지나가던 각 도시와 읍초와 촌락에서 당신의 손을 병자들 위에 안찰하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어디나 당신의 기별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그들에게 확실히 증거하시기 위하여 위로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요양원 사업하기 위해서 뭐 요양원 건물을 크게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각 가정의 처소가 요양장소가 되라 그랬어. 온종일 당신에게 나오는 자들을 도와주시고 저녁이 되면 낮 동안에 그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적은 수입을 얻으려고 노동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그런 사람들을 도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구원에 대한 놀랍게도 무거운 책임을 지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인류의 원칙과 목적에 있어서 결정적인 변천이 없는 한 모든 사람은 멸망할 것을 아셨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가장 큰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어야 되는데, 예? 예수님은 가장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각 개개인의 그 연약한 점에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항상 마음이 무거웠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나 아무 사람도 주님께서 지고 계신 무거운 짐을 이해하지는 자가 없었습니다. 이거 하물며 12제자들도 이해를 못했단 말이야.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도 몰랐단 말이야. 유년시대, 청년시대, 장년시대를 통하여 주님께서는 홀로 걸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의 앞에 있을 때 마치 하늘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날마다 주께서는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날마다 주께서는 죄악과 접촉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구원하시려고 힘쓰는 자들에게 미치는 죄악의 세력을 목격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지 않으셨고 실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님은 욕망을 당신의 사명을 위하여 엄격히 막아버렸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생애 중에서 모든 것을 당신이 아버지의 뜻에 복종시킴으로 당신의 생애를 영화롭게 하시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성경의 모든 저기 신구약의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있지만은 가장 아버지의 사랑을 가장 세세하게 얘기했던 것은 요한복음이란 말이야. 예? 그러나 예수님의 전 삶은 아버지의 그 말씀에 맞췄단 말이야. 아버지. 항상 기록된 아버지, 항상 아버지를 이야기하고 당신의 생애를 영화롭게 하시었습니다. 소년시대에 그가 랍비들의 학교에 앉아 계시는 것을 보신 그의 모친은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고 말씀하시며 누가복음 2장 48절로 48절 46절 주께서 이에 대답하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였나이까? 하셨는 바 이 대답은 당신의 일생사업의 기초가 되는 것이었다. 여기에서 어떤 교훈이 있냐? 그 어머니한테 한 얘기, 부모한테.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는 거를 마리아가 육적인 생각으로 까먹은 거.
그러지. 그거를 이제 심어주기 위해서 다시 상기시켰단 말이야.
그걸 다시 상기시켜줘.
주님의 생애는 하나의 변함이 없는 자아희생의 생애였다. 참 이게 쉽고도 어려운 일인데 항상 자기를 비웠단 말이야. 예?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위해서 어떻게 도와줄까? 예? 항상 자기를 희생하는 삶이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친절한 친구들이 주를 손님으로 영접하여 공개하는 경우 외에는 주님께서는 세상에서 숙식할 곳은 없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숙식할 곳이 어디였어? 예수님이 가장 많이 갔던 집이 어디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와 마르다와 또 누구의 나사로 집에 거했단 말이야, 항상. 예? 그 이스라엘이나 이런 데는 날씨가 포근하고 따뜻하기 때문에, 근데 밤은 엄청 추워, 중동이. 예? 그 두루마리 옷이 그의 이불이었고, 그 12제자들도 다 똑같아서 예수님 따로 떴을 때, 그 한 대에서 많이 주무셨단 말이야. 근데 기도로서 예수님은 삶을 이어나갔단 말이야. 물론 주무셨겠지. 우리 인간과 똑같았기 때문에. 주무시고, 먹고, 또 때에 따라 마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가장 빈천한 자의 생애를 사시고, 가난한 자와 고통하는 자들 가운데서 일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명예도 지위도 없이 사람들 사이에 출입하시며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참 이게 참 중요한 거다.
가장 빈천한 자의 생애를 사시고 가난한 자와 고통하는 자들 가운데서 일하시기 위하여 오시었습니다. 명예도 지위도 없이 사람들 사이에 출입하시며 그들을 크게 도우셨습니다. 내가 가장 감명 깊게 봤던 거는 이연필 목사의 그 맨발의 성자 이연필 목사와 이세종 선교사의 수기를 봤어. 근데 이세종 그 선생은 그 집안이 굉장히 부유했어. 근데 부유한 그것을 다 팔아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들 다 주고 그 오두막집 그 시골집에 그 방 한 칸 되는 곳에서 그가 일생을 보냈지만은 그가 죽을 때 옷 한 벌밖에 없었어. 그래서 두레박 있지? 예? 그 바가지, 그 저기 뭐야, 박으로 만든 바가지 하나밖에 없었다고. 그 옷을 맞으니까 다 그게 흐물어져 버린 거예요. 그렇게까지 검소하셨고 그분은 이 주변 사람들을 대우할 때 예수님 같이 대했단 말이에요. 자기는 밥상에다 안 먹고 손님들 오면 밥상에다 올려놓고 자기 밑에다 놓고 그렇게 먹었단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더 겸손히 낮추느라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인간의 행위로 봤을 때는 그냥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낮은 생활을 하시고 그의 제자들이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이연필 목사나 이런 사람들의 삶은 뭐 세 벌 위에는 가지지 않았어. 그리고 그들의 삶이 맨발의 성자였어, 맨발로. 그렇다고 오늘날 우리한테 뭐 그렇게 하라는 그건 아니야. 그만큼 자기 자신들을 낮추고 검소하게 살았단 말이야. 그만큼 항상 내가 돈을 쓸 때도 주님과 이웃들의 예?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까? 그런 삶을 살았단 말이야. 근데 오늘날은 진짜 풍족하지, 그지? 너무나 풍족한 거야. 근데 풍족한데도 지금 사람들이 만족감이 있냐, 없냐? 만족감이 없단 말이야. 왜 만족감이 없겠어? 심령이 가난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신 마음이 가장 큰 부자가 돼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안 돼 있단 말이야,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물질에 물질을 더하고도 어떻게 회사의 CEO나 재벌들이 자살하는 이유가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죽는단 말이야. 만족감이 없는 게 아무리 세상의 쾌락을 즐겨봐도 인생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한단 말이야. 가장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이 가장 큰 행복자란 말이야.
예수님은 명예의 지위도 없이 사람들 사이에 출입하시며 그들을 크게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인내력을 가지셨으며 또한 케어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고통하는 자들은 주를 생명과 평화의 사도로 환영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남자와 여자, 아동과 청년, 모든 사람들의 요구를 감찰하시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내게로 오라는 초청을 하였습니다. 주님의 지상 봉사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설교보다도 병자를 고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쓰셨습니다. 예수님은 설교보다도 병자를 고치는데 이게 병자를 고치는 것이 그게 다 무언의 설교란 말이야. 예? 주의 행하신 이적은 당신이 파기하러 오신 것이 아니요 구원하러 오셨다는 당신의 말씀을 진리로 증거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가시는 곳에는 어디나 그의 은혜의 기별이 앞서갔습니다. 주님께서 지나가시는 곳에는 그의 동정을 받은 자들이 건강을 즐기고 새로 얻은 힘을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군중은 그들의 주위에 모여 그들의 힘으로부터 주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일에 대하여 듣고 있었습니다. 주의 음성은 많은 사람들이 전에 듣지 못한 처음으로 듣는 음성이었고 주의 이름은 그들이 전에 불러보지 못하던 이름이었으며 주의 얼굴은 그들이 전에 보지 못한 처음 보는 얼굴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어찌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주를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 그믐과 도시를 지나실 때에는 그는 마치 생명과 기쁨을 발산하는 생명의 물결과 같았습니다. 여기서 어떤 교훈이냐 하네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곳에는 그의 동정을 받은 자들이 건강을 즐기고 새로 힘을 얻고 그들 주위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부터 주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실 일에 대하여 듣고 있었습니다. 주의 음성은 많은 사람들이 전에 듣지 못한 처음으로 듣는 음성이었고, 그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예?
우리가 이 예수님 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이런 능력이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근데 예수님 당시 때는 베드로가 하루에 3,000명을 안수를 했단 말이에요. 침례를 주고, 예? 병자를 치유하고, 그 제자들의 옷자락을 통해서도 병자들이 회복이 되고 그 능력이 나갔단 말이야. 그 아버지가 살아온 삶 중에서 가장 행복했던 삶은 어떤 삶이었냐면은, 물론 이 가족들하고도 살 때도 참 행복했지만은, 오토바이 타고 처음 간 곳이 내면이야. 그 내면은 나를 반기지 않더라고. 그냥 가라 그러더라고, 노인네들이. 그래서 내면은 부유한 동네야, 그 동네가. 내면 읍내를 들어갔는데. 근데 그때가 12월 달이 넘어가 눈이 왔는데 눈이 녹은 상태에서 이렇게 길을 걸어오는데 두 여자가 도토리를 줍고 내려오더라고. 겨울에, 한겨울에. 그래서 할머니들이야. 그 두 분을 태웠어, 내가. 뒤에다가 태워가지고 들어간 데가 어디냐면은 인제 박내리야, 박내리. 인제군 박내리. 그 내면에 박내리는 상남에서 고개 넘으면 거기야. 그 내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나왔었냐고 그러더라고, 나한테. 그래가지고 그냥 봉사로 나왔다고 아픈 사람들 치유하라고 그러더라고. 아, 우리 남편이 이 허리도 아프고 관절도 있고 속도 안 좋다고, 위장도 좀 나빠가지고 매일마다 골골하다고. 본인들도 다리가 많이 아프대. 노인들이 이제 연세가 많으면 다 아프잖아. 근데 거기서 기거하면서 저녁 때 이제 그 아버지가 뭐 치유할 줄 아냐? 그냥 기름 마사지하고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치유를 했는데 두 분이 회복이 된 거야. 진짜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분이 주변 사람한테 전화를 사방하더라고. 그러더니 박내리 노인 괜찮아, 뭐라 신경 쓰지 마. 뭐 30분까지 해도 되니까. 노인정으로 가자 그러더라고. 노인정으로. 그 노인정에서 가서 치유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오는 거야. 근데 나 자신을 믿고 거기서 치유하다가 거기서 또 상남으로 또 연결이 되더라고. 또 아는 사람들 그쪽으로 또 가보시면 된다고. 그 상남서 하면서 그 몇 달을 나 자신을 잊어버리고 사는 거야. 저녁 늦게까지 치유하면서. 왜 지루하냐? 괜찮아. 그래서 그때 제일 보람을 느꼈단 말이야. 예? 그냥 내 있는 거 가지고 없는 이 마음으로 그냥 무아적으로 봉사하고 그럴 때가.
마태복음 4장 15, 16절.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칠 적마다 그것으로 그의 심령에 하나님의 원칙을 심어주는 기회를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활동의 목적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당신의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이고자 마음문을 열게 하시기 위하여 세상에 속한 축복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 국민이 스승들에게 가장 높은 지위를 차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복음을 가난한 자들에게 전하시기로 선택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이곳에서 저곳으로 다니사 행길과 골목에 있는 자들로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바닷가에서 산 밑에서 도시의 거리에서 희당 안에서 성경을 해설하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흔히 예수님께서는 성전뜰에서 가르치사 이방인들로 당신의 말씀을 듣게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의 교훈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르치는 성경 해석과는 크게 다름으로써 사람들이 주의를 이끌었습니다. 랍비들은 유전에 대하여 또한 사람의 학설과 이론에 대하여 길게 논의하였습니다. 때로는 성경에 관한 사람의 교훈과 저술로서 성경 자체를 대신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훈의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주께서 묻는 자들을 향하여 마태복음 4장 4절로 6절 기록하였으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느냐? 성경에 무엇이라고 하였느냐? 하는 방식으로 쉬운 말로 응답하시었습니다. 적이거나 동무거나 흥미를 일으키는 일이 있는 경우에는 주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지시하였습니다. 그 아버지가 다른 사람들 전도할 때 그냥 성경 말씀을 단순하게 펴서 얘기를 해 그냥. 그래서 성경 말씀이 기록된 말씀 위에는 이야기하지 맙시다 나 그런다고 토론할 때. 인간적인 사견이나 그런 얘기를 하지 마시고 성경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 예수님 중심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은혜가 될 것이고, 예수님이 빠진 상태에서 얘기가 되면은 자기의 의만 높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기록된 말씀 위에는 얘기를 하지 맙시다 그렇게 얘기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얘기가 쉬워져 버려. 근데 그들이 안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그거는 하나님 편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내 할 얘기를 하는 거야. 성경에 대한 얘기를.
그 기록된 말씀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다 드러나, 그 사람들의 정체가. 그거 위에서 벗어날 필요가 없어. 그 인간적인 사견을 가지고 들어서 얘기하게 되면은 서로 싸움이 돼버려. 그 예수님이 가장 지혜로웠던 것은 항상 기록되었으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성경에 무엇이라고 하였느냐 방식으로 쉬운 말로 응답하시었다. 그런 명확하고 권능 있게 복음의 기별을 선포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은 조상들과 선지자들의 교훈에 홍수 같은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리하여 성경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계시로 나타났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 군중들은 일찍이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깊은 뜻을 찾아본 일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전도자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늘의 왕자이시었지만 친히 인간에 처하여 있는 그 자리에서 상대할 수 있기 위하여 자신을 낮추사 우리의 인성을 쓰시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자유하는 자와 매인 자, 모든 사람들에게 언약의 사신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소식을 가져오셨습니다. 크신 의사로서의 주의 명성은 온 팔레스타인에 널리 퍼졌습니다. 병든 자들은 주께 고쳐주시기를 간청할 기회를 얻을까 하여 주님께서 지나가시는 곳에는 어디나 나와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손으로 한번 만져주심을 받고자 하는 갈망하여 나와왔습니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영광의 왕으로 그 인간의 미천한 형상을 쓰시고 도시에서 도시로 군과 읍에서 군읍으로 다니셨고 그리하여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국민의 연중 행사인 큰 절기에 참여하셨습니다. 형식적 예식에 열중한 군중에게 주께서는 하늘의 신령한 것에 대하여 가르치시고 그들의 마음에 영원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식의 창구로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보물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들이 능히 알아들을 수 있는 매우 쉬운 말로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독특하신 방법으로서 모든 슬퍼하는 자들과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친절하고 애유 있는 은총으로서 죄로 상한 심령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구원과 능력을 얻게 하셨습니다.
인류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믿음으로 우리의 삶으로 그분의 가시던 길을 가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분의 발자취를 걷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끝.